자, 지금은 이제 시공이 마친 상태고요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저쪽으로 한번. 자, 이게 이제 기존에 아까 착석했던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바닥을 허리로 한번 비교 보시고, 그래서 넘어가 보시면 약 5cm 정도 기울기 느껴지시나요?
네, 느껴집니다.
예, 뒤에서도 이제 우리 펜다라고 하죠. 펜다 쪽도 이제 닿는 부분이 이제 조금 더 이제 이 펜다 부분하고 있던 이 한 4, 5cm 정도 그 구간에서도 더 넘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
네.
자, 이렇게 폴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가공을 하면서 이제 이 엉덩이에 닿는 부분 때문에 이제 이 우리 센서라고 하죠. 이 센서가 이제 건드려지면서 이제 위로 올라오는 거고, 그러면은 제가 누워도 머리를 뭐 수평에 이렇게 가가지고 너무 많이 예. 지금 아까 몇 센치 차이였죠? <laughs> 예.
5cm였나요? 5점 몇 5cm.
예, 그냥 5cm라고 보시면 되고, 기존에 올라와 있던 5cm가 더 내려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기존의 평탄화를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누웠을 때 이제 5cm가 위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5cm가 밑으로 내려와 있고, 그래서 저희가 아까 줄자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이게 이제 좀 편하게 이제 평탄화, 그러니까 뭐 각개목이라고 하죠. 우리 버팀목이라고도 하는데, 머리를 갤 필요 없이, 그리고 엉덩이를 굳이 탈거할 필요 없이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편하게 이제 시공을, 받으시면은 이렇게 편하게 작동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테슬라 주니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업 시간이 다른 차에 비해서 꽤 오래 걸려요.
예, 맞아요. 좀 이제 세팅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이게 두 가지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공 시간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. 그러니까 고객님도 2시간 딱 알고 오셨는데 이제 세팅하는 과정에서 좀 저희가 시간이 조금 오버가 됐고, 지금 한 10분 정도 오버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 여유 있게, 저희도 이제 사람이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여유 있게 이제 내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회원분들이 많이 이제 여쭤보시는 게 서비스 센터에 들어갔을 때 불이익이 있지 않느냐 이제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, 얘는 이제 어떠한 추가적인 전기장치를 넣은 게 아니에요.
그래서 우리 이제 차량이 서비스 센터에 들어갔을 때는 진단기라는 거 연결하죠. 그러니까 우리 진단기라는 거는 사람으로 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엑스레이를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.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어떠한 이런 뭐 팔찌, 액세서리, 귀걸이라든지 뭐 목걸이 이런 게 있으면 검사가 안 되듯이, 이 수입차 뭐 어떤 차종이든 사제기기 뭔가가 검출이 된다고 하면은 AS를 못 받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 작업은 어떤 전기장치를 어떤 추가로 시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AS는 동일하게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핸드폰 배터리가
<laughs> 예. 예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